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부터 칠 절 보겠습니다. 아, 우리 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다니엘 기도회가 저녁 어, 밤마다 있는데요. 어, 우리 정규 예배 시간에는 교회 예배로 드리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 기도회는 초교파적으로 이렇게 에, 오륜교회가 주장해서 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협력하는 것이고요. 우리 교회 기도 제목은 금요일 밤에 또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이 동영상은 하루 이틀 지나면 올라옵니다. 그러면 밴드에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부터 칠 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어, 베드로 사도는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그 고난의 때에 어떻게 우리가 그 고난을 이기고 또 고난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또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늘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교훈들을 주시면서 마지막 오 장에서 특별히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또 건강한 목회자가 되라, 건강한 지도자들이 되라, 그리고 건강한 성도들이 될 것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지요. 어제 말씀이 목회자들에게, 교회 장로와 리더들에게 주는 말씀이라고 하면 오늘 말씀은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기 젊은 자들아 그랬는데 꼭 나이가 젊은 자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 영적으로 신앙의 연륜이 아직 어린 젊은 사람들, 또 아직 옛사람을 버리지 못한 신앙이 어린 사람들, 이런 모든 사람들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냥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면 되겠지요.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이렇게 가르치는 목회자들에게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귀한 은혜와 기적들을 베푸십니다. 성경에 보면 이 순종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오고요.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기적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곳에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해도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왕 노릇하고 내가 주인 노릇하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멋대로 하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이 임하지 않습니다. 나를 내려놓고 나를 버리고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사르밧 과부가 참 도저히 형편으로서는 순종할 수 없는 형편에 마지막 가루 한 줌 그것 먹고 자기 아들하고 마지막 양식으로 먹고 이제 굶어 죽을 그런 상황에서 먼저 내게로 가져오라고 하는 엘리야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 집에 그 가뭄이 끝나기까지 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은 그런 기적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고, 또 나아만 장군이 정말 처음에는 그 멀리 외국에서 나병을 고치겠다고 그렇게 엘리사에게까지 찾아왔는데 그냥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하고 담그고 가라고 하니까 마음이 상해가지고 분이 나서 가다가 생각을 바꿔서 더 어려운 일도 시키면 해야 될 텐데 그건 못하겠는가 하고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담그니까 그 피부병이 나병이 깨끗이 나아서 어린아이의 피부와 같았더라 그러잖아요. 성경의 모든 기적은 순종하는 곳에 나타납니다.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져서 한 마리 물고기도 못 잡았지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순종은 우리 신앙인들에게 얼마나 귀한 미덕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오 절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렇게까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서게 되고, 이 순종을 통해서 또 교회의 질서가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길 때에 질서 있는 교회가 되고 건강한 교회, 그런 성도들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 허리를 동이는 것은 당시에 종들이 일을 할 때 이렇게 우리 옷하고 그들은 좀 다르잖아요. 옷이 이렇게 망토 같이 이러니까 또 치마 같은 거 입으면 옛날에 로마 시대는 다 남자들도 치마를 입었습니다. 그것을 끈을 단단히 묶어 매고 일할 때 거추장거리지 않도록 허리를 동이고 그렇게 종들을, 종노릇하고 섬겼습니다. 아마 베드로는 이 말씀을 할 때 최후의 만찬에서 수건을 두르고 자기들의 발을 씻어주시던 그 예수님의 섬김의 모습을, 그 예수님의 겸손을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다 서로서로 겸손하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낮은 자리에서 서로 서로를 섬길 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어거스틴 기독교 윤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겸손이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라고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교만한 사람들만 모인 곳은 늘 서로 다투고 서로 분열하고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공동체가 됩니다. 겸손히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서로 섬길 때에 그 교회는 건강하고 화목한 교회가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교만한 자는 대적하고 겸손한 자들에게는 뭐 한다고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랬어요. 제가 가끔 설교할 때 그런 말씀하죠. 이 교만은 덮어놓은 그릇이다, 엎어놓은 그릇이다. 그래서 아무리 비가 내려도 이게 엎어놓으면 물 한 방울 여기 들어가지 않듯이 교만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앉아있고 말씀을 받는 사람들은 아무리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받아도 한 방울의 은혜도 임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겸손은 은혜를 받는 그릇이다. 그래서 겸손의 그릇만큼 우리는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교만한 자를 미워하신다. 교만한 자를 원수처럼 여기신다. 이런 말씀들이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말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능하신 손에서 산에서 어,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으시리라. 이렇게 계속해서 겸손이라는 말씀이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겸손히 낮추면 때가 되면 높여주신다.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예수님도.
응? 나는 섬기는 자로 왔다. 종으로 왔다. 대속물로 데리고 왔다. 그런데 빌립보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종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을 때 성부 하나님께서 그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높여주시고 땅 위에 있는 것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이름, 것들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가 겸손의 자리에서 섬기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때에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또 칠 절에 보면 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랬습니다. 주께 맡기라 이 말은 던져버린다는 말, 집어 던져버리는 걸 말하는 겁니다. 집어 던지고 다시 줍지 않는 거예요. 다시 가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염려를 주께 던져버려야 돼요. 맡겨버려야 돼요. 그거 다시 찾아가면 안 돼요. 어떤 사람들은 와서 교회 올 때 염려를 가지고 와서 주께 맡깁니다 기도하는데 또 기도하다가 다시 집에 갈 때는 다시 그 염려 보자기를 싸서 다시 가지고 가서 계속해서 염려합니다. 맡기라 이 말은 뭐라고요? 집어 던져버리고 다시 집어들지 않는, 다시 가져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 말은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말씀이세요. 이 베드로전서가 기록될 이 당시의 성도들에게는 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시시각각으로 이 네로의 박해가 심해져 오고 많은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죽이고 하는 이 극심한 박해 가운데서 그들의 두려움과 염려가 얼마나 심했겠어요. 오늘 우리는 이 작은 코로나 때도 교회에 나오는데 박해가 있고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고 교회를 못 나오는 분도 있는데 그 당시에 그 극심한 박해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이렇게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까? 목숨 내놓아야 될 일입니다. 그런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는 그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오늘 세 가지 교훈을 받습니다. 순종하라. 순종하라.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서 정말 우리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더 큰 은혜와 더 큰 사랑과 더 큰 복을 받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목회자와 장로님들, 중직자들이 있는 교회, 또 주님이 원하시는 성도들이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겸손으로 서로 섬기고 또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고 기도하며 간구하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할 때마다 주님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응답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우리 금요기도에 모일 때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모이기에 힘쓰게 하시고 성도들이 은혜를 사모하며 이렇게 겸손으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덮은 은혜와 풍성한 사랑을 복을 누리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